여러분 안녕하세요. 양력 5월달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과 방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양력 5월달은 을사월이 되니까요. 로또 공략에 아주 유리한 달이 시작이 됩니다. 굽어있는 그 장가지의 나무들을 모아서 한 군데 모아서 그 화목으로 불을 떼듯이 재물이 불붙는 걸 암시하는 달이 되고요. 목생화가 되는 이 오행 배치는 복록이 크게 생기는 걸 의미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하늘에서 내려준 그 횡재수를 말 위에 가득 싣게 되는 철록부마의 그런 금전 횡재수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달이 바로 5월입니다. 을사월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. 쥐띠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은 3일, 12일, 16일, 28일이고요. 로또 구매하면 좋은 방위는 사는 곳 기준으로 로또 판매점이 북쪽, 남쪽에 있을 때 또 아주 좋습니다. 소띠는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은 7일, 11일, 20일, 29일이고요. 로또 구매하면 좋은 그 판매점의 방위는 사는 곳 기준으로 동쪽, 서쪽이 아주 좋습니다. 호랑이띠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은 1일, 9일, 18일, 23일이고요. 구매하면 좋은 그 판매점의 방위는 남쪽, 서쪽입니다. 토끼띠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은 5일, 14일, 26일, 30일이고요. 로또 구매하면 좋은 그 판매점의 방위는 사는 곳 집 기준으로 북쪽, 동쪽입니다. 용띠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은 2일, 13일, 20일, 25일이고요. 구매하면 좋은 그 판매점의 방위는 사는 곳 집 기준으로 남쪽, 서쪽입니다. 뱀띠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은 4일, 8일, 21일, 31일이고요. 구매하면 좋은 그 방위는 동쪽, 남쪽입니다. 말띠 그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은 6일, 12일, 17일, 24일이고요. 구매하면 좋은 그 판매점의 방위는 북쪽, 동쪽입니다. 양띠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은 7일, 14일, 19일, 29일이고요. 구매하면 좋은 그 방위는 서쪽, 북쪽입니다. 원숭이띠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은 4일, 9일, 21일, 23일이고요. 구매하면 좋은 그 판매점의 방위는 남쪽, 서쪽입니다. 닭띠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은 7일, 12일, 20일, 31일이고요. 구매하면 좋은 그 판매점의 방위는 동쪽, 남쪽입니다. 개띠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은 1일, 9일, 17일, 27일이고요. 구매하면 좋은 그 판매점의 방위는 북쪽, 남쪽입니다. 돼지띠 로또 구매하면 좋은 길일은 2일, 8일, 18일, 25일이고요. 구매하면 좋은 방위는 서쪽, 북쪽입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로또 그 횡재수 크게 잡는 5월 되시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